욥기 이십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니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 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한 번쯤 돌아봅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일주일의 삶이 이제 다시 시작이 됩니다. 오늘 월요일부터 또 한 주간 동안의 삶을 살게 되는데 참 우리가 분주하죠. 뭐 이런저런 일들도 또 돌봐야 되고 또 가정도 돌봐야 되고 또 직장의 일들도 우리가 돌아봐야 되고 또 뭐 사람들과의 그 관계의 일, 나를 또 발전시키고 성숙시키는 일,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이렇게 돌아보다 보면 뭐 일주일이 참 바쁘죠. 그래서 참 인생이 참 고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창세기 읽어보면 하나님이 이 아담과 하와의 그 섬 시작된 그 죄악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어떤 형벌을 주죠. 예, 그게 이제 인생이 고단하게 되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어, 해야 할 일들 정말 땀 흘리고 애쓰고 수고하여야 겨우 우리가 어, 입에 풀칠하고 먹고 살 수 있게, 예, 그렇게 되는 것이, 어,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깨뜨리고 죄악의 본성을 가지게 돼버린, 예, 그런 그 인간들에 대한 하나님의, 어, 심판, 하나님의 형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생이 참 고난합니다. 이런 일 해결해 놓으면 또 저런 일이 뻥 터져버리고 또 우리가 이제 살만하다 싶으면 또 이런 일 때문에 우리가 고심을 하죠.
물질적으로 어려운 일을 겪다가 그 일 겨우 해결하면은 관계에 어려움이 오게 되고, 뭐 부모님에 대한 걱정이 있다가 그게 또 이제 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또 자식에 대한 걱정거리가 생기게 되고, 이것이 우리 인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어떨 때는 그냥 혼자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 때도 있고, 그죠? 또 혼자 살면은 너무나 이 험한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주변에 그래도 저 사람이 있어서 참 다행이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분주하고 이렇게 수고로운 그런 삶을, 인생을 참 고단하게 사는 삶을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냥 하루하루 그냥 입에 풀칠하며 입에 먹을 것 먹고 뭐 그냥 잠잘 것 자고 뭐 순간순간 내 즐거움을 위해서 뭔가 또 이렇게 쓰고 누리고 이렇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이 이제 이어지게 되면 그냥 그렇게 그렇게 인생을 살게 되죠. 뭐 어렸을 때 또 젊을 때야 미래에 대한 꿈도 꾸보고 그렇게 하지만은 이제 나이가 들고 뭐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좀 더, 더 들어가고 그러는데 이제 나이가 들 만큼 이제 들어가고 그러면은 뭐 미래에 대한 꿈이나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이 아주 대단하게 막 그렇게 펼쳐지겠습니까? 그냥 어, 큰일 안 생기고 이렇게 그냥 무탈하게 그렇게 지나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미래에 대한 꿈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꿈꾸기는커녕 우리가 과거를 돌아볼 시간도 별로 없어요. 그냥 현재를 그냥 급급하게 그렇게 주어진 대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하신 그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을 믿고 그 말씀이신 그 말씀에서 기록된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믿는다면 정말 우리가 이, 이게 이상한 믿음, 잘못된 믿음, 왜곡된 믿음이 아니고 우리가 올바른 믿음을 믿는다면 이 올바른 믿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주어진 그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믿는다면 그것이 막 철저하게 믿어지고 있잖아요. 뭐 우리가 막 그 매사의 그 믿음, 이 정도는 우리가 아닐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적어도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실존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믿는다면 우리가 미래를 생각할 겨를도 없고 과거를 돌아볼 겨를도 없이 현재에 주어진 이 삶을 그냥 하루하루 급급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과연 옳은가, 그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우리 삶에 뿌린 그런 어떤 우리 삶의 흔적들을 통해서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삶의 지금 우리의 모습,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가 결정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미래에 대한 꿈을 꾸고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것을 우리가 계획해서 그 일들을 진행시켜 나가든 그렇지 않든, 우리가 미래에 대한 염려가 있든 그렇지 않든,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미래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믿습니까? 우리가 과거에는 젊을 때, 청년 때, 어렸을 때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때 누가 물으면 네 꿈이 뭐냐? 그러면 뭐 과학자다, 뭐 선생님이 될 거다, 대통령이 될 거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것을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씨를 열심히 뿌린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냥 그런 마음만 가졌지 그것에 대한 준비를 하지 못합니다. 그죠? 그냥 하루하루 자신에게 주어진 그것들을 누리고 즐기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근데 지나와 보니까 그때 내가 좀 더 충실한 삶을 살고 좀 더 이렇게 살고 이런 후회가 밀려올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떤 삶의 씨앗을 뿌려놓느냐에 따라서요, 우리 미래에 거둘 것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많이 거두느냐, 어떤 것을 거두느냐, 이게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번쯤은 우리가 좀 멈춰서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 지금 내가 무엇을 위해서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 미래에 우리가 믿는 믿음에 근거한다면 어떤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것인지, 우리가 어떤 결과를 얻게 될 것인지 한 번쯤 돌아봐야 돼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이 욥의 이제 마지막 고백이죠. 욥이 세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는 마지막 말이에요. 이 말의 일 절부터 보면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이러면서 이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과거의 삶이 이랬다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욥은 고난 가운데서 고통받고 있을 때 세 친구가 와서 너의 죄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거다. 그러니까 네가 그 죄를 회개해라 라고 했을 때 욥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기가 잘못한 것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항변하게 되고 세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번갈아가면서 그렇지 않다. 너는 분명히 죄를 졌다. 그러면서 없는 죄도 끌어와 가지고 욥에게 너는 죄인이다라는 것을 각성시켜 주려고 합니다. 세 친구들의 말들은 틀린 말이 아니지만 그것을 욥에게 어떻게 적용시키느냐에 대해서는 완전히 하나님의 의도가 아니라 뜻이 아니라 자신들의 생각, 자신들의 고집, 자신들의 뜻에 의해서 그것을 적용시키려고 한 데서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거죠.
욥은 그 친구들의 말에 항변해서 계속해서 자기가 정당하다. 그런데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는지 난 이해할 수 없다. 그러면서 불평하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그 생각들을 깨닫지 못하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원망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되풀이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 그 이야기를 이제 하면서 욥이 그 마지막 말을 자신의 과거에 나는 이런 이런 삶을 살았다. 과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죠. 그래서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느나 이러면서 과거를 돌아보는 삶, 그리고 그것이 네가 현재의 삶을 이루게 됐고 이 현재의 삶을 돌아볼 때에 미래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다시 하나님께서 나의 그 과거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영화롭고 존귀했던 날들을 회복시켜 줄 거야, 주기를 원한다 라는 그런 희망과 그런 원함의 고백을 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때 읽어보면은 뭐 이 욥이 대단했던 사람이죠. 쭉 읽어보면 우리가 어제 큐티 말씀이 그 말씀이잖아요. 그죠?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오늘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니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과거에 내가 이 해왔던 그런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내가 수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잘못 없이 그렇게 살아왔던 나의 삶, 이것이 내 보금자리, 다시 말해서 나의 삶이 숨을 거두는 그날까지 내가 내 보금자리에서 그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내가 존귀하게 되었던 그런 삶을 지속시키, 그것이 지속되기를 원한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금의 삶, 현재 우리가 고통받고 괴로움을 겪는 이건 말고 있잖아요. 우리가 정말 좀 기쁘고 행복하고 그런 것들이 앞으로도 내 삶에 지속되기를, 내가 숨을 거두는 날까지 그런 좋은 날들이 지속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욥과 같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구 절에 보니까 이 욥이 그것에 대한 근거로 이렇게 제시합니다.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그러니까 이슬이 밤을 지내고 간다는 것은 가지에서 때마다 철마다 적절한 대로 이슬이 있게 되는, 물이라는 것은요, 모든 것을 이렇게 생명이 돋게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거죠. 유지하게 하고.
그러니까 그것이 촉촉히 그냥 늘 언제나 적셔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뿌리는 물로 뻗어 나간다. 이 뻗어 나간다라는 말은 열려있다 이 말이에요. 열려있다. 열려있다 인데 물을 향해서 열려있는 거죠. 항상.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 우리가 떠오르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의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죠? 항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 뿌리가 물을 향해 있어가지고 그 잎사귀가 창창하고 그런 거잖아요. 이 뿌리, 그 물, 이, 이 말들이 뭘 말하는 겁니까? 우리의 삶이 근원이 되신, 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향해 있느냐, 그거예요. 여러분 지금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삶을. 내가 과거에 내 생명의 근원, 내 삶의 모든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려있는가 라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지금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내 뿌리를 뻗고 그것을 향해 항상 열려 있습니까? 그래서 이슬이 늘 언제나 물이 내 삶을, 내 어두운 밤조차도 그렇게 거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말씀에 보니까 이게 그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습니다. 이 스며들다, 뻗어나가다 이런 말들이 다 비슷한 말 아닙니까? 물론 이제 더 원어적으로 살펴보면 좀 다를 수 있지만 스며드는 것도 뭡니까? 그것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죠? 이게 참 묘한 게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것이 사회 속에서, 관계 속에서 어떤 삶을 사는 건지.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향해 자신이 그 뿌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열려 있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그렇게 그 영향력, 그 영양분을 공급받게 되는 그 원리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는 거죠. 복의 통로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가족이, 여러분들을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모든 일마다 다 악으로 가고 모든 일마다 안 되고 관계 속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면 여러분 그 사람과의 관계를 지속하기가 힘들겠어요? 이제 지속되겠습니까?
힘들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열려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이십삼 절에 보니까 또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또 물이 나오잖아요. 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생명의 근원인 그 물을 공급받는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 물을 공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선한 영향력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디를 가든지요, 사람들이 나를 존경하고 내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돼. 이십이 절에, 이십일 절에 보니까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 말을 듣고 그들이 용기를 내고 그들이 희망을 가지게 된다. 야, 여러분, 우리가 삶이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 우리가 진짜 살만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뭐 잘 먹고 잘 살아야 살만한 겁니까? 사람들이 내 말을 듣고 그들의 삶 속에 절망이었던 사람이 희망을 가지게 되고 삶의 길을 찾게 되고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서 남들한테 떵떵거리면서, 예, 과시하고 내가 몇 평에 살고 내가 무슨 옷을 입고 무슨 브랜드를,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쳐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은 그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은 그 생수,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어서 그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희망을 얻고 소망을 얻고 낙심했던 사람들이 다시 일어설 힘을 얻고 이런 영향력을 끼치고 그들에게 이런 것들이 전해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하지 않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저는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뭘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요, 우울증 같은 거죠. 아무런 기력도 없고 그냥 할 마음도 없고 의지도 없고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내가 지나가면서 미소하면, 웃어주면 그 말이죠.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이건 뭐냐면은 내가 정성을 들이고 내가 그들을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려고 그렇게 권면하고 이렇게 돌봤던 그것들이 무색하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
그들이 내 말을 듣고 나의 얼굴빛을 보고 내가 섬겼던, 나와 관계를 가졌던 그런 것들을 통해 희망을 얻고 용기를 얻고 소망을 얻는 그런 삶을 사는 게 멋진 삶 아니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어떤 데는 자리에 앉았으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내가 때로는 사람들을 리드하면서 그렇게 때로는 절망 속에 눈물 속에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웃음을 주고 위로를 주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멈춰서서 내 삶이 무기력하고 의미 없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사람들 앞에 세상적 과시를 하면서 그것을 누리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내가 항상 열려 있어서 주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그 생명의 힘, 생명의 근원, 능력, 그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그들에게 소망과 위로와 힘을 주는 그런 삶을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면 미래에 지금 뿌린 이 씨앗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걱정 없이 염려 없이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며 그렇게 당당하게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번쯤 사느라고 바쁘겠지만 정신없이 우리가 살아가겠지만 한 번쯤 멈춰서서 여러분 우리 인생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